화이팅! <laughs> 귀여워.
화이팅 화이팅.
또 있어요.
파이팅.
위도 있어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저 뺄게요.
그래서 피가
뭐야,
위도 한대.
10이에요. <laughs> 미친.
거점에서 먹을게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laughs> 항상.
뚝배기 해놓은 거 봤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얘네 주는 방법 빠졌다. 얘네 파라 있어요?
좀만 더 3.
아니요, 없는 것 같은데?
나이스 위도 짤.
다리아님 방벽 차시면 말씀해주세요.
저거 뭐야?
네.
누가 부자가 안 걸리네 방. 저 방패 때문에. 라인 보자.
네.
나 뒤에 맥크리 있다!
야타님 뺐어요.
살린다, 뭐야?
아, 나 왜 쏘? 나, 미안해. 2층에 맥크리.
아, 저 없어.
2층에 맥인데요.
이거 못 살려. 맥크리 있어.
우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못 살려.
괜찮아요.
뒤 맥크리 봐야 돼. 뒤 맥크리 봐야 돼.
좀 누가 가야 돼요.
뒤 맥크리 봐야 돼요.
우리 라인 죽는데? 우리 라인 죽는데?
아이고, 한 번만, 아이고.
아이고.
나 초월이 안 차.
자리야 반피예요.
아, 맥 돌았으면 몰랐다.
죄송해요. 저도 몰랐어요.
아, 이제 두 칸 남기고 갈게요. 두 칸 남기고.
빼, 빼, 빼. 아이고, 이거 저 발키는 그냥 어떻게 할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부활은 없어요.
이거 어차피 못 이겨요. 들어가도 상대 궁 채워주는 거예요.
네.
네.
확인.
야타 반피. 얘는 빼고.
우리 겐지 조금 늦어요.
우리 겐지
네.
네. 108 80이에요.
없다. 네.
미안해. 내가 사포를 전혀 못했어, 진짜.
아, 어쩔 수 없죠, 그건.
저역수 올라왔어요.
맥크리가 살금살금, 살금살금 걸어올 수도 있는데.
상대 준호방 빠졌어요.
자리야 보자인데?
이거 라인 공 해야겠어요.
셀방도 빠졌어요.
오, 뭐야.
우리 라인 케어.
왜 녹는다.
자리야 반피요. 정말 위도 있어요. 조심해요.
확인.
확인.
네.
다리아님 방벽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방벽 있어요.
저 지금 한 번만 주셔볼래요? 아무도 안 때려주네?
저 갈고리
죄송해요.
아니, 정말 게
소리 들리는데?
톡소리?
아니라.
위도우 상대 뭐래?
저기 오른쪽에 뒤에 뭐 보여요.
떨궜어요, 떨궜어요.
저기 정면 오른쪽에 뭐 보이지 않아요? 정면, 네.
아, 뭐예요?
확인. 이쪽 확인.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보였어요.
님.
계속, 계속 깔딱대는데, 저거.
자리야 죽였어요, 아마.
뭐야, 뭐야, 뭐야.
계속 깔딱, 맥크리,
맥크리야, 맥크리야.
겐지 맥!
석양, 석양, 석양. 석양 노리는 것 같아, 저거.
파티충!
파츠충이. <laughs> 파츠충이래.
자리야 궁 조심해요. 자리야 궁 조심.
저 그거 방벽 없어요. 좀만 채울게.
저 초월 나요?
기다려. 알아서 피해요.
할까요?
아, 못 봤네? 아, 이런.
막공 뺄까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막공 갈게요.
네?
네, 확인.
네.
우리 딜러공은 두 개 괜히 뺀 것 같아. 아, 뒤에 맥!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맥짤.
메르시,
고마워요.
썼어,
아,
아, 초월
이거.
미안해. 아, 진짜.
하긴 썼어요. 미안해요.
아, 나이스.
이거 라인 보자. 얘네 주만 빠졌다. 라인 보자. 잡자.
라인 딸피! 나이스.
발키리 괜히 썼다. 우리 궁 하나도 없어요. <laughs> 죄송해요.
컷.
저희 궁 하나도 없어요. 제가 발키리.
야타 있어요, 오른쪽에 야타.
아끼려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썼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아, 리스폰 했어요, 리스폰.
뭐야. 깜짝아. 오른쪽 2층에,
맥님 얼굴.
아, 자리야 살았어?
왼쪽에 2층에 자리야.
네, 살았어요.
잘 살았어요, 잘 살았어요.
끈질긴 새끼.
<laughs> 잘 살았어요.
아, 나 진짜 맥님 때문에 살았다. 진짜로.
<laughs>
아, 근데 거기서 섬광 맞추고 다 맞춰버리네. 죽으면 안 돼요.
다리아님 방벽 생기면 말씀해주세요.
조심.
방벽 3초요.
네.
깜짝. 아, 맥크리님.
아니요, 기다렸다가 지금 주세요.
나 완전 쫄았어, 진짜로.
안전한.
빅토리 정면.
근데 라인 궁 있을 텐데, 이거.
네, 라인 궁 있을 거예요.
방벽 관리 좀만 할게요, 이거.
상대도 궁 많이 써갖고, 근데 상대도 궁 몇 개 없을 거예요. 라인 궁 정도.
옆에 한조, 한조.
망치 막았어요.
나이스.
확인, 한조 확인.
아이고, 아파라. 한조 있어요, 왼쪽에.
한조 보자.
이거 살리고 싶은데 못 살린다.
아니, 살리지 마요. 여기 맥크리 옆에 있어요.
네. 왼쪽
아,
뒤에 맥, 뒤에 맥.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잠깐만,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빨리, 아.
아이고, 아프다.
빼자.
이거 화물 막아야 돼요.
했는데 이거 갈까요, 말까요?
아, 안 돼요. 다 잘려서
저
못 가요, 못
안 돼.
위도 한번 해볼게요.
가요, 못 가요.
네.
아, 나 shift 왜 이렇게
따라와요, 따라와.
야타한테 죽는 사람 지금 초월 몇 층인지 봐주세요.
네.
근데
우리 바로 넘기지
저 망치 차요, 이번 턴에.
있을만 해요.
말고 우리 다 같이
지금 저도 초월이 지금 다 오진 않았지만 돌기 때문에 당연히 있을 거예요.
네.
한테 궁 걸어도 될까요?
네, 한번 걸어보세요.
이니시 한번 걸어보세요. 우리 홈, 우리 겐지, 좋아
이랬어, 이랬어.
짤!
달아놨거든요, 일단.
아, 안 쓸게요, 궁 안 쓸게요.
네.
한조 짤, 한조 짤, 한조 짤.
확인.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야타 반피야?
안 돼, 리스탈.
나이스!
엔진 제가 1을 하고 싶거든요?
여기 자리야 보자,
오케이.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너무 빨개.
자리야 보자, 자리 개피.
자리야 컷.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너무 잘해.
아, 이거.
나이스! 좋아요. 궁 70이에요.
진짜 떠요.
네.
라인 궁 찾겠다, 근데.
저희 궁 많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네, 한 턴에 다 빼지만 않으면
제가 성공 박을게요.
막아줄 거 다 압니다.
돼.
어. <laughs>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부담 드리나? 이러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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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무조건 이거, 그거 할 거예요.
네.
자기 방벽 없.
또 나왔어요.
맞추월이나 그거에 자탄에 갈 거예요.
자리야님 방벽 생긴 말씀 나이스.
네네요.
얘네 주유방 받았다?
어이구.
아, 위도 반피!
괜찮아, 괜찮아.
박을게요, 궁 박을게요.
네.
지금 호응 가능.
자, 방벽 들고 있을게요. 상대 초월 이거 있어요.
방벽 최대한 깨볼게.
위도 짤!
얘네 초월 받았다.
위도 짤, 위도 짤.
나이스, 나이스. 상대 위도 없어요. 살린다, 살린다.
살렸다, 살렸다.
쟤네 어차피 그거 안 돼요. 호응이 안 돼요.
안 되게 막아놨어요.
Nice, nice, nice.
괜찮아요. 호응 안 돼요. 이거 위도우만 조심하자.
아, 미안.
상대 라인 밟, 돌진 이게 막히네?
네, 저렇게 바뀐다고?
저거 라인 개피.
라인 컷이요.
원래 그래요, 라인.
반피 아래.
아이, 딸피! 으, 까비.
아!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다
3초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살렸어요. 위도우 살렸어요.
확인.
아니야, 너무.
이거 저 벨리시 한 번만. 앞으로 푸시해줘, 푸시해줘. 나 방벽 있어요? 주는 방벽.
저 달았어요.
나 제발 힐 한 번만 해주세요.
주만.
아이고, 미안해.
저 뒤에 힐 한 번만
저 달았어.
아, 근데 우리 라인이 때려야 될 것
해주세요.
우리 겐지.
같아.
네.
아, 잘못했다, 이거.
지금 안 돼. 너무 가게 뛰었어.
아, 이거 빨리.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한 번만 뺐다가 이거 다시 막으러 가봐요.
위도 짤.
나이스. 저 달아왔어.
아마 살릴 거예요. 살리고 갈 거예요.
라인 가는 중.
저 더블 맞았어요.
메르시 짤!
나이스!
아, 나이스!
자리야 보자. 자리야 주름 맞고 왔다.
라인 왔어요.
자기왕 빠졌어요.
자리야님 방벽 있.
라인 보자.
아, 우리 위도우.
와.
마무리할까요? 상대 힐러 없는데?
네.
오케이, 앞으로 좀 당겨요.
이거 자리야 진짜 필, 자리야 진짜 필, 자리야 진짜 필.
야, 개피래, 자자, 개피래. 아, 도망갔다. 할 수 있어.
한 대만 맞아.
까비.
백도 하는 거 봐야 돼요.
네.
확인. 백도 하는 건 없을 거예요.
제가 볼게요, 제가 볼게요.
겐지 보자.
뭘로 얼마나 내가.
얘네 겐지 나왔거든요.
나 말키리 씻어요?
저
그
아마 위도우 겐지 때문에 든 것 같아.
있어요.
앞에 적팀 보이면 말해주세요.
지금 보여요?
아리아님 방벽 생긴 말씀해
라인 보자.
1초, 1초.
지금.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아, 까비. 아, 죄송해요.
라인 볼래요, 라인?
어차피 돌진, 돌진. 라인 보자. 얘네 망치 있어요?
이번 턴에 궁 박아도 될까요?
위도님
자리야
네, 저 가는 중 아직.
튀어나왔다.
2층에, 뒤에 겐레시.
겐지 뒤로 돈다. 겐지 보자.
어.
확인.
이거 겐지공.
라인 왔어요, 다시.
아, 겐지공 아직 없겠구나.
겐지님
잠깐만요.
슬슬 박을게요.
튀어나왔다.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
뭐, 저 묶였어요. 안 돼, 아이고.
아니야, 방벽 계속 들어요. 와우.
아이고.
아,
방벽 어디서 들은 거지, 이거?
저 오른쪽 2층인 줄 알고 잘못.
약간 실수 같은데?
야야, 이거 박아야 돼요.
아니야, 이거 없어.
할 수 있으면.
닥터리어서.
나 피가 너무 없어. 나 이거 비빌 거 가져올게요.
아이고.
루시우가, 아, 이거 저 모이라 가져갈게요.
아, 이게 되나. 방벽 있어. 빨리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 이거 제가 좀 더 비비면서 했어야 되는데. 나 비비면서,
아, 누가 그 메이 한 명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궁만 쓰고 디바 할게요.
궁쓸 시간이 없을 텐데?
그 빨리 토 해야 돼요. 에, 토요?
그냥 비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 비비면.
아니야, 뭐, 안 돼, 안 돼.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저희 겐지님 공 찼거든요. 한 번만 더 비비면 될 것 같은데?
네, 한 턴만 더 비비면 돼요. 나이스 모이라님.
아, 아파.
되었다.
망치 바로 찍어야 돼.
겐지공.
망치 찍어!
아이고, 까비.
아, 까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아까워요.
아, 잘했어, 잘했어.
까비. 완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우리 팀.
아, 잘했어, 잘했어.
<laughs> 밀면 되죠? 더 빨리 밀면 되죠, 뭐. 이것 좀 미도 한 번만 해볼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나 붕대 22개 있어.
아, 붕대가 22개가 있대.
22개.
붕대 맞네.
이 스물 있대요. 우와.
붕대 맞네.
<laughs>
가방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도대체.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네. 크림 재밌어요.
아, 방벽이 잘못 갔구나.
붕대 22개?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
맞추지?
아니, 원래 붕대는 30개 정도 들고 다녀야 하니까.
정답입니다.
다들 참 개그 잘하시네.
이거 방벽콜 그 뭐지? 왈츠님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무슨 방벽 콜이요? 아, 제가 갤리시랑 방벽을 믿고 들어갔는데 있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그냥 녹아버렸잖아. 아무것도 케어 못.
아, 죄송합니다. 방백 이거 잘못 갔.
저희 한조 약하니까 상대 라인 방벽 거의 다 깨져가면은 계속 푸시해줘야 돼요.
네네.
대치하고 있으면 안 돼.
저 방벽들 되게 열심히 넣을게요.
아예
야.
아,
칸.
이거 공격 라인 방벽만 깨면은 쟤네 진영 무너지거든요.
확인.
아니, 화강 날릴 거예요. 아닌가?
네, 물고 갑시다.
받아줄.
네, 제가 대표로 맞을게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두 명이 맞았는데?
감사합니다.
한조 있어요. 한조 있음.
다리야 세 방 맞았어요.
아,
방벽 생기면 말씀해 주시고요.
라인 반 보자. 라인 반피 아래. 라인 개피.
한조 위치 브리핑 해주세요.
한테, 아,
메르시 힐 한 번.
이게 어디, 이거.
아이고, 미안해.
아, 나 바로 옆에서.
아,
정면,
라인
여기 2층
정면에
보자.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까비.
2층,
여기가 어디야?
왼쪽 한조, 왼쪽 한조, 왼쪽 뒤에 한조, 왼쪽 뒤에 한조.
여기라고 하면 몰라요.
뒤에 한조.
왼쪽에 왼쪽 방, 그 왼쪽 방에도 있어요.
아,
이거 살짝 뺐어요.
우리
살짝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나 방벽 깨졌다.
방벽도 위험해.
미안. 왼쪽 방 안에 한조
아,
에너지 100이에요.
이거 한조를.
저 못 살려요. 아,
네, 못 살려. 괜찮아요?
이거 지금 안 나가도 괜찮아요. 방백 채워도 괜찮아요.
아, 타친이 이거 방벽 줄 때 준다고 하면서 줄 수 있어요. 그럼 내가 더 맞을 수 있어.
네.
방 안으로 그 저희 책상 뒤에 있는 2층 방 안으로 맥크리 들어갔어요.
네.
방백 한번 드릴게요.
왼쪽에 또, 뭐 보여요, 빨간 색깔. 왼쪽 방에 자꾸 한조, 한조, 왼쪽 방에 한조, 한조, 왼쪽 방에 한조.
네.
이거 왼쪽 방 제가 봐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면 왼쪽 방으로 아예 돌아서 갈까요, 저희?
아, 제가 약간 볼게요.
날것 같아.
역 포지션 잡아야 되나? 한조를 어떻게 봐야 되지?
그냥 왼쪽 방에, 왼쪽 방 먼저 밀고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제가 용으로 가를게요.
아이고.
아, 아, 에바.
갈린 애들 먼저 포커싱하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왼쪽 방에 한조 서 있어요. 그냥 왼쪽 방에
아, 빼야겠다.
나 가를게. 나 가를게.
아, 방금 누구한테 왔어?
나 애들 가른다. 애들 가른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게요.
한조, 왼쪽 한조, 왼쪽에 한조 있어요, 왼쪽에.
뒤에, 라인이 뒤에 앉아 있어.
다 넣었다!
자,
뒤에, 뒤야. 방, 뒤 잘 들어갔다. 맥크리 뒤, 아이고.
미안해, 나 죽을 것 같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렸어.
맥크리 옆 있어요.
이거 한조 살려, 한조 살려, 한조 살려, 한조 살려, 한조.
라인 공이다, 이거.
맥크리 짤, 맥크리 짤인데, 아이고, 우리 다 잘렸네.
나이스. 아이고, 이거 못 해보나요?
네, 못해봐요.
아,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생라인.
아이고, 죽었다.
될것 같아.
상대 공 못 받았는지 checking해줘야지.
라인 궁 빠졌어요. 자리야 궁 있어.
한조 궁 빠졌어요.
저, 제발, 누가 쏘 쳐줘. <laughs>
한조 궁 빠졌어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일로 와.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제가 할장님 위치 노출해버렸네. 아.
잠깐 한조
드릴게요.
나이스.
제가 걸게요.
겐지 좋아 달아놨어요?
그냥 갈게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세방 빠졌어요.
아,
저희 초월 없어서 이거 그냥 막아야 돼요.
나 초월인 것 같아.
감사합니다.
아야,
막았다.
아,
미안해.
컷, 컷, 일단
뒤에 한조 있어요.
살리면 돼, 살리면 돼.
못 살래,
궁
방벽
한조 못 살래.
박아도 돼.
없어요. 방벽 없어.
아, 네, 살릴 수 있어요? 살릴 수 있어요?
못 살래, 못 살래, 저거 못 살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 박을게요.
아니, 살릴 수 있다. 아, 못 살리네.
에.
이미 지났어요.
네.
주셔야 돼요.
어떻게 뚫어야 되지?
방벽 좀만 채울게요.
아, 제가 궁이 너무 늦게 찼어요, 이번에.
피해요.
한조를 먼저 잡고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왼쪽 방.
이거 정 안 될 것 같으면은 그냥 윈디를 하세요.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제가 그냥 궁 박아버릴게요.
네.
어.
왼쪽 방에 한조 아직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거.
한조 어떻게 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잡고 들어가죠, 그냥?
못 잡고 들어가니까 문제인데, 이게?
못 잡고 그냥 들어가갖고.
네, 그냥 들어가야 돼요.
아이고,
아, 뒤에 2층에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아, 안 죽네.
아이고, 지키면 안 되는데. 아.
그냥 박았어요, 망치.
아고.
저 바꾸려고.
하긴.
윈디야, 윈디, 오케이, 윈디.
네, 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전혀 한조를 못 잡잖아.
아니, 그냥 라인이랑 자리야 같이 한조 잡으러 가면 되지 않았을까요?
그 좁은 공간에 라인 자리야가 같이 들어가면 공게이지가 되지 않았을까요?
너무 위협,
자리야가.
너무 위협적일 것 같은데, 제가 한조 입장이라면.
오.
이거 뛰자 그럴 때 한 번에 뛰어요, 저희. 뒤쪽으로, 뒷라인으로.
네.
아, 초월 키고 들어가요, 그러면. 네, 어쩔 수
네.
갈게요.
없다.
앞라인으로 한번 뛰어도 될까요?
라인 부조화예요, 지금.
뛰세요,
오케이, 라인
막 풀렸어.
뛰셔도 돼요. 힐은 가능해요.
볼게요.
들어가요.
오른쪽 2층에 메르시 있는 거 보여요?
메르시 보이 떨어졌어요, 1층으로.
저 2층에 맥크리 있어요.
디바니 거의 혼자 들어가 있다?
아, 망치가 아프다.
뭐야, 이 사람이.
아이고, 야.
뭐야. 대박. 너무 아프다.
아비.
아,
까비,
네, 야타를
마지막에
까비.
고집하면 안 됐었나?
껐으면 안 돼.
수고했어요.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우리 잘 막았는데. 까비, 까비.
아, 오!
아니!
이형 파츠야.
와우.
이야, 워터님 팥찌 도둑인데? 어, 오, 오.
와.
뚝배기를 까는 게 아주.
<laughs>
아유, 큰일 날 뻔.
아.